탐욕의 금전궤짝. 산골 마을 창고를 지키는 노인이 새벽 햇살 속에 고개를 숙입니다. 오늘도 마을의 살림이 무사하길 기도합니다. 그의 아들은 금빛 궤짝 앞에서 욕심의 불꽃을 키웁니다. 번쩍이는 빛이 그의 눈을 더 어둡게 만듭니다. 장터의 수군거림은 바람보다 빠르게 퍼집니다. 사람들 마음속에도 작은 불안이 움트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궤짝의 뚜껑이 삐걱이며 열립니다. 황금빛이 방안을 물들이고 소년의 숨이 거칠어집니다. 금빛 아래서 검은 기운이 피어오릅니다. 욕심의 냄새를 쫓는 그림자가 서늘하게 모습을 드러냅니다. 소년은 뒤돌아 달리지만 발자국마다 그림자가 따라붙습니다. 무거운 금의 기운이 그의 발목을 붙듭니다. 노인은 사람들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내 가르침이 짧아 아이의 마음이 흔들렸소. 흰 수염의 원로가 지팡이를 짚고 나섭니다. 탐욕은 집을 먹고 나눔은 마을을 살린다네. 어린 소녀가 조심스레 쌀자루 하나를 내밉니다. 작지만 진심은 금빛보다 따뜻했습니다. 소녀의 손길이 닿자 궤짝의 어둠이 갈라집니다. 금빛은 햇살처럼 부드럽게 사람들 얼굴을 비춥니다. 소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고개를 깊이 숙입니다. 잘못을 인정하는 순간 어깨 위 그림자가 가벼워집니다. 사람들은 창고 문을 활짝 엽니다. 곡식과 돈을 공평하게 나누며 웃음이 퍼집니다. 궤짝은 탐욕의 상자에서 공동의 금고로 바뀝니다. 빛은 더 이상 눈부심이 아니라 온기가 됩니다. 소년은 밭에서 흙을 손에 묻히며 일합니다. 땀방울마다 다짐이 반짝입니다. 해질녘 어른은 아이들에게 오늘의 일을 이야기합니다. 귀를 쫑긋 세운 눈동자에 교훈이 새겨집니다. 마당에는 나눔의 식탁이 차려집니다. 서로의 그릇이 먼저 채워지는 기이한 풍경이 펼쳐집니다. 모닥불이 타오르고 웃음이 불씨처럼 번집니다. 두려움은 사라지고 포근함만 남습니다. 소년은 자신의 손으로 깎은 그릇을 이웃에게 건넵니다. 베풀문 마음을 넉넉하게 만든다는 걸 배웁니다. 원로는 아이들과 유출 던지며 미소 짓습니다. 이긴 편도 진 편도 함께 박수를 나눕니다. 색동저고리 소녀가 강아지와 뜀박질합니다. 가벼운 발걸음이 마을의 내일을 밝힙니다. 논두렁에서는 서로의 허리가 서로를 받칩니다. 함께 베는 한 줌의 벼가 천금을 이깁니다. 아이들은 줄을 잡아당기며 깔깔 웃습니다. 힘을 모으는 법을 몸으로 익힙니다. 잔치날 등불이 강물처럼 흔들립니다. 흥겨운 가락 속에 서러운 마음도 풀립니다. 소년은 어른들께 큰절 올립니다.
고개가 낮아질수록 마음은 더 높아집니다. 작은 손들이 반달 송편을 빚습니다. 둥근 모양처럼 서로의 마음도 둥그러집니다. 달빛이 기와를 쓰다듬습니다. 가족들은 손을 맞잡고 조용히 오늘을 돌아봅니다. 사람들은 금고 앞에서 서로의 약속을 확인합니다. 함께 모아 함께 쓰고 함께 지킨다. 소년은 아이에게 책을 건넵니다. 지식은 가장 가벼운 재산이지만 가장 멀리 갑니다. 하늘로 오른 연은 실로 모두의 손을 잇습니다. 한 몸처럼 당기고 풀며 높이를 맞춥니다. 마지막으로 마을은 원을 이루어 서 있습니다. 나눔의 빛 속에서 욕심은 길을 잃고 희망만 남습니다. 감사합니다.